지난번 행사는 <clears throat> 오로지 성화 스님의 알뜰한 그런 그 보살핌과 세세하게 살피는 것, 그런 마음에서 또 플러스 해가지고 바로 때 맞추로 실상사에 몇 번 드나들고 또 그 글씨 쓰는 그 서예가 있는 데 가서 부탁하고 여기 심지어 식순까지도 서예가 있는 데 가서 부탁하고 하나도 말하자면 트럭만한 그런 허점도 없도록 행사를 잘 하려고 그렇게 한 그 공은 도저히 돈으로서 따질 수가 없습니다. 정말 성화 스님 욕봤어요. 자, 이번에 이제 중송입니다. 제일 초지에 대한, 환희지에 대한 중송이라서, 내용은 다 앞에 있었던 내이고 하기 때문에 요걸 이제 쭉 한번 새겨 나가는 것으로서 대신하겠습니다. 주 환희지의 의라, 환희지에 머무는 뜻이라. 이시에 금강장보살이 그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셨습니다. 약인 집중선하야 만약 어떤 사람이 온갖 선행을 모아서 백정법을 갖추게 되면은 백정법 희고 청정한 법. 이건 이제 <clears throat> 뭐 백정식이라고 하는 말도 있는데 그건 이제 성불후에 설법도생지식이라 이렇게 이제 대총성 법문에 그렇게 명문화되어 있어요. 부처님의 일이다 그 뜻입니다. 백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일이다. 백정법은 부처님이 하실 수 있는 일, 법, 그런 뜻입니다. 그걸 갖춰서 공양 천인존하야 천인존을 공양해서 수순 자비도니 자비한 도를 수순하나니 신혜가 지극히 광대하고 지락이 또한 청정해서 불지혜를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이 무상심 더 이상 높은 것이 없는 큰 마음을 바랐도다. 일체 지력과 그리고 두려움이 없는 것을 청정하게 해서 모든 불법을 성취하며 구호 군생 중이로다. 온갖 중생들의 무리들을 구제해 습함이로다.
대자비를 얻기 위하고 얻고 그 다음에 승법륜, 수승한 법륜을 더욱더 굴리기 위하며 불국토를 엄정히 해서 이 최승의 마음을 바람이로다. 일념의 삼세를 알되 분별이 없어서 가지가지 때와 시가 같지 아니한 것을 시세간이로다. 세간에 다 나타내 보이도다. 간략히 <clears throat> 모든 부처님의 일체 수승한 공덕 구함을 설해서 발생 광대심하니 광대한 마음을 발생하나니 양등 허공계로다. 그 양은 허공계와 같더라. 비는 선도가 되고 해는 주인이 되어서 방편으로 같이 상응하며 신해가 청정한 마음과 여래의 한량없는 힘과 걸림이 없는 지혜가 현전하며 좌우 불유타라 스스로 깨닫고 다른 이를 말미암지 아니함이라. 여래와 같음을 구족해서 이 최승의 마음을 바람이로다. 불자가 시 발생 여시 묘보심하면 비로소 이와 같은 미묘하고 보배로운 마음을 발생할 것 같으면 곧 범부의 지위를 초월해서 부처의 행한 바 곳에 들어감이로다. 여래가에 태어남에 종족이 티가 없으며 때가 없으며 여불 공평등하여 부처님으로 더불어 함께 평등해서 결성 무상각이로다. 무상각을 결성함이로다. 막 이와 같은 마음을 내매 득입 초지하여 <clears throat> 초지에 환희지에 얻어 들어가서 지락이 불가동한 것이 가히 움직일 수 없는 것이 비유하면 큰 산함과 같음이로다. 비유하면 수미산과 같음이로다. 성명이라 이름을 해석하다. 다희 다애락하며 초지는 크게 기쁘고 크게 사랑스럽고 즐거우며 역부 다 정신과 또한 다시 청정한 많고 많은 청정한 믿음과 지극하고 큰 용맹심과 그리고 경약 뛸 듯이 경사스러운 마음이로다.
투쟁과 뇌해와 진해를 멀리하고 점점 <clears throat> 참개, 참경이 절직하며 부끄러워하고 공경하며 그리고 질직 아주 순박하고 정직해서 선수호 재건이로다. 온갖 안이 비설신이 육근을 잘 수호함이로다. 구세 무등제 세상을 구제하는 가틀이 없는 이의 소유 중지혜를 있는 바 온갖 지혜를 차처 당득일세 이곳에서 이 초지에서 내가 마땅히 얻을세 응념생환이로다. 응념해서 환희를 내도다. 시덕이 초지에 비로소 초지에 들어가매 즉초오 포해 하나니 다섯 가지 두려움을 초월하나니 불활의 두려움, 살지 못할까 두려움, 그 자세한 설명은 앞에 있었어요. 죽을까 하는 두려움, 악명을 들을까, 나쁘다는 이름을 들을까 하는 두려움, 그것도 참 적지 아니한 일이에요. 악명. 그 다음에 그게 뭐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한번 소문나면은 사람들은 비판이 모든 사람들의 그 어떤 어쩌면 뭐라고 할까, 아주 매력적이고 유혹한 일이라 그래가지고 사실을 알지 못하고 막 그냥 비판하는 거예요. 성경에 비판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런 말이 있는데 거기 주석서에 뭐라고 해놨느냐, 비판해서는 안 되는 7가지 이유를 드러났어. 그 유명한 그런 그 목사, 학자, 신학자의 주석인데, 첫째, 어떤 경우도 남은 그 사람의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 참 맞는 말이잖아. 그 사람의 진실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을 알지도 못하면서 뜬 소문 가지고 비판하는 거야. 그리고 제3의 입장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전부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 전부 자기 나름대로 편견을 가지고 있어. 편견을 가지고 사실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비판하는 거예요. 보통 어리석은 중생들은 비판하고자 하는 그런 유혹에 사로잡혀 그저 헐뜯고 씹고, 그게 중생들의 그 업이라. 그래서 하는데, 그래서 비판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그렇게 들고 있어요.
사실을 모른다. 제3자의 입장이 될 수가 없다. 치우친다. 어디에 치우쳐도 자기 감정이 어딘가 기우는 곳이 조금이라도 털끝 하나라도 더 기우는 곳이 있다는 거예요. 야, 그거 참 대단한 신학자 아닙니까? 털끝 하나라도 더 기울지 정말 진정으로 제3자의 입장이 평행을 이루면서 3자의 입장이 법원에 뭐 저거 해놨죠. 무게 아주 평행을 달아가지고 공정하게 판단한다고 천만의 말씀. 그렇게 해야 된다는 당위성만을 나타내는 말이지, 그 사람들은 대법관들은 그 누구도 평정심을 가지고 진정으로 평정심을 가지고 판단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건 심리적으로 인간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털끝만치라도 어딘가 기우는 곳이 있어. 그러면 자격이 안 되는 거지 사실은. 어딘가 기운다면. 아, 나는 제3자의 입장이라고. 제3자의 입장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 등등 하여튼 불활외, 사외, 악명외, 악취외, 아주 열악한 곳에 떨어져서 살게 될까, 그걸 두려워하는 것. 그 다음 중위덕외, 대중들의 위덕을 두려워하는, 이게 이제 오포입니다. 다섯 가지 두려움. 그런 것이로다. 이 불탐착 아와 그리고 아소, 나와 나의 것. 참 불교는 이렇게 간명하게 나누고 있습니다. 나와 나의 것, 그거밖에 없어요. 둘로 딱 나누면 나 그리고 나의 것. 을 탐착하지 아니할세 시제 불자 등이 이 모든 불자 등이 원리제 포해로다. 이 모든 두려움을 멀리하는도다. 안주라 상행 대자민하고 항상 대자민, 예, 자민을 행하고 항유 <clears throat> 신공경함에 믿고 공경함이 있으며 참계 공덕비하야 참계하고 공덕을 갖춰서 일야 정선법이라 밤낮으로 선한 법을 증장함이라. 나악법 진실리하고 진실한 이익을 법을 좋아해서 진실한 이익을 이루고 불의 수 제욕 이로다 모든 욕망을 애착해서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로다. 사유 소문법하야 소문법 들은 바 법을 사유해서 모든 취착한 행을 멀리하며 이양을 <clears throat> 탐하지 아니하고 유락불보리하야 오직 부처님의 깨달음을 즐겨해서 일심으로 부처님의 지혜를 구해서 전정무이용이로다. 오로지 오로지 한 길로 나아가서 전정 다른 생각이 없음이로다.
바라밀을 수행하며 거짓과 허망하고 속임을 멀리 떠나고 여설이 수행하여 설한대로 수행해서 실어 중에 안주함이로다. 진실한 말 가운데 안주함이로다. 불호 재불가하며 모든 부처님의 집을 염오하지 아니하며 더럽히지 아니하며 불사 보살계하며 보살계를 버리지 아니하며 불락 세사하고 세상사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상이 이 세간이로다. 항상 세간을 이익해 함이로다. 선수무염족 수선무염족하여 선닦기를 싫어함이 없어서 전구정성도 하니 전전히 정성한 더욱더 수승한 도를 구하나니 이와 같이 법을 좋아하고 즐기는 것이 공덕의 상이로다. 공덕의 뜻과 상응함이로다. 서원이라 항기대원심하여 큰 원의 마음을 항상 일으켜서 원견 제불하며 모든 부처님 친견하기를 원하며 모든 불법을 호지해서 섭취 대선도로다. 대선도, 대선의 도, 부처님의 도를 섭취함이로다. 이와 같은 원을 항상 내어서 가장 수승한 행을 수행해서 모든 군생들을 성숙하며 부처님의 국토를 불국토를 엄정함이로다. 일체 재불 차례 불자실 충만하여 모든 세계에 불자가 다 충만해서 내가 자주 말하는 지구상 70억 인구의 보살화, 지구상의 70억 인구가 전부 보살이 돼야 된다. 70억 인구가 보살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정진해야 된다. 일체 재불 차례 불자실 충만이 그런 뜻입니다. 평등공일심이라 평등하게 한 마음이라. 소작개 불공이로다. 짓는 바가 헛되지 아니함이로다. 일체 모단체 일시 성정각이니 아니 낱낱 먼지 먼지마다 터럭것 터럭것마다 아무리 작은 공간이라 하더라도 그 모든 곳에 일체 정각을 이루니 이와 같은 등 큰 원이 무량무변재로다. 한량없고 가히 없도다. 허공과 중생과 법계와 열반과 세간과 부처님의 출현함과 불지심 경계와 부처님의 지혜 마음의 경계와 그리고 여래지소입과 여래지에 들어간 바와 그리고 삼전 진이며 이어 삼전 법을 인과의 법은 인과는 이리한 것이다. 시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과를 믿고 인과를 우리 불자들은 많이 선전해라. 무조건 인과부터 가르쳐라 라고 이렇게 권정. 그 다음에 이제 인과의 결과는 이렇지 않는가. 증전. 그렇게 시전, 권전, 정전 이렇게 삼전입니다. 어떤 것을 이야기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등산하는 것을 소개하더라도 그렇습니다. 등산하는 거 보여주고 시전, 권전, 아, 우리 등산 한번 가자. 아, 가볍게 우리 등산 한번 가자. 그 등산하고 나이 좋지? 이렇게 해주는 거. 시전, 권전, 정전. 모든 일에 다 그게 세 가지로 그렇게 단계별로 이야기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게 삼전진이에요. 그 다음에 피제 야유진이며 저 모든 것이 만약에 다함이 있을 것 같으면 아원방시진 연이와 나의 원은 바야흐로 다할 비로소 다하거니와 여피무진길세 저 다함이 없는 기약일세 아원 역부연이로다. 나의 원도 또한 다시 그러함이로다. 바라밀행이다. 이와 같이 대원을 발해서 심유연 조순하며 마음이 유연해지고 조순해져 아주 조화롭고 순해지며 능신 불공덕하여 부처님의 공덕을 능히 믿어서 관찰 중생어되 중생들을 관찰하되 참 부처님 공덕 믿고 그리고는 눈을 돌려서 중생들을 관찰하는 거예요. 지종 인연기하고 인연으로 조차 일어나는 줄 알고 즉흥 자념심하여 고 자념심을 일으켜서 자념심을 여시 고 중생을 이와 같이 고통받는 중생들을 내가 지금 응당 구제하고 해탈케 함이로다. 위시 중생고로 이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이행 종종 시오되 가지가지 보시를 행하되 왕이도 보시하고 진보도 보시하고 내지 코끼리 말 수레 자가용 비행기 뭐 그런 것과 두 목 여 수족과 머리와 눈과 손과 발과 그리고 몸과 피와 살까지를 일체에게 능사하되 일체를 다 능히 보시하되 심덕무우회로다. 마음에 염려하거나 후회함이 없음이로다. 이제 환희지는 이제 십바라밀에다 배대하면 보시바라밀이 되니까 구종종 경서오되 가지가지 경서를 구하되 기심무연관하고 그 마음 싫어하거나 게으르지 않고 그렇습니다. 우리 불자들은 일단 불교의 서적이라면은 무조건 다 구할 수 있는 데까지 구하고 닥치는 대로 읽어보고 또 그게 아끼고 참고하고 그래 해야 돼요. 선해기 이치하야 그 의치를 잘 이해해서 능수세 소행이로다. 능히 세상에 행할 바를 따름이로다. 참계자 장엄하고 참계로서 스스로 장엄하고 수행 정 견고하며 수행이 점점 견고해지며 무량불을 공양하고 해서 공경 존중함이로다. 환희지에 공부하라. 이와 같이 항상 수습해서 일야무회곤이니 밤낮으로 게으름이 없음이니 선근 전 명정이 선근이 선행하는 것이 더욱더 밝고 깨끗해지는 것이 여화 연 진금이로다. 마치 불 속에서 진금을 단련하는 것과 같도다. 보살이 주어차야 여기에 머물러서 정수어 십지하니 낱낱이 십지까지 청정하게 닦아가나니 소작 무장애하야 짓는 바가 장애가 없어서 구족불단절이로다. 구족해서 단절하지 아니함이로다. 비어 대상주가 비유하면 큰 상주가 위리제상중하여 온갖 직원들을 다 이익하게 하기 위해서 문도 문지도 험이하고 험하거나 쉬운지를 그 길이 험한지 쉬운지를 다 물어서 알고 안온지 대성인들 하여 편안하게 큰 도시에 이르는 것과 같이 해서 보살주 초지도 보살이 초지에 머무름도 응당히 알라 또한 이와 같음이라. 용맹무장애하여 용맹해서 장애가 없어서 제10지까지 이름이로다. 주차 초지 중에 이 초지 중에 머물매 작대공덕왕하여 큰 공덕의 왕이 되어서 이법화 중생하고 법으로서 중생들을 교화하고 자심으로서 손해함이 없게 함이로다. 통영 염부제를 다스림에 화행 미불급이라 교화의 행위 미치지 아니함이 없습니다. 계령주 대사야 다 하여금 크게 보시하는데 머물러서 성취불지혜로다. 부처님의 지혜를 성취함이로다.
욕구 최성도하여 가장 수수한 도를 구하고자 해서 사기 구강위하고 자기의 구강의 위를 다 버리고 능어 불교 중에 능히 부처님의 가르침 가운데서 용맹하게 부지런히 수습해서 구강위까지도 다 버리고 불교 중에서 용맹하게 부지런히 수습해서 덕 백삼매하고 백삼매를 얻고 그리고 백부처님을 친견하며 백세계를 진동하고 광조행 여기로다. 광명으로 백세계를 비추는 행위 또한 그러함이로다. 화 백토 중생 백불국토의 중생들을 교화하고 일백 법문에 들어가며 능지 백급사하고 능히 백급의 일을 알고 시언어 백신하며 100가지 화신의 몸을 나타내 보이며 너무 연세 많고 병들면은 너무 열심히 그렇게 오란다고 다 가가지고 법문하고 쫓아다니면은 좀 위험해요. 조심해야 돼. 아, 진짜야. 그게 나는 평소에 다음 생에 만약 기회가 된다면 불법을 갖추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제2, 두 번째 갖춰야 할 것이 의학, 신체에 대한 병을 다스리는 그 아주 의학이나 약을 잘 연구해서 세상 사람들의 신체의 병을 다스리는 그런 일을 또 하고 싶어요. 내가 몸이 약해 놓으니까 그런가. 여기 응화 스님은 의사시지만은 그런 생각이 저절로 나. 그런데 한 가지가 우리가 음식을 먹든지 뭘 음식을 대하든지 아니면 손으로 잡든지 무슨 약을 먹든지 뭐든지 우리 신체하고 연관되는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것이 내 몸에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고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그것을 알려주는 그 어떤 기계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 싶어. 예를 들어서 의사가 주는 약을 먹으면 이 약이 진짜 내 몸에 지금 이로운지 해로운지 그걸 모르잖아요. 어디에도 안 나타나는 거야. 안 나타나. 그 뭐 한때 그거 많이 유행했죠. 오링 테스트라고 음식 가지고 그 오링으로 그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음식이 내 몸에 맞는지 내 체질에 맞는지 안 맞는지 그 테스트하는 게 한때 막 그냥 회오리 바람처럼 분 때가 있었어.
잘 맞지도 않아. 예. 관념으로 움직이는 거야. 요거는 내 몸에 맞다 하면은 힘이 가져, 자연스럽게 힘이 가지는 거야. 전혀 안 맞는 건 아니겠지만은 이제 그런 정도라도 그게 그 게이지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당신에게 몇 퍼센트는 맞고 몇 퍼센트는 안 맞고 얼마는 해롭고 얼마는 그 득이 된다. 그리고 어디에는 맞는데 어디에는 손해다. 뭐 이런 것을 그 기록으로 나타내는 그런 기계를 한번 만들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음식도 그렇고 약도 그렇고 모든 거 내 신체하고 되는 거. 예를 들어서 마이크를 갖다 대면 이게 내인데 좋은지 안 좋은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지, 그럼 뭐 무해무득인지 뭐 그런 거 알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거 모르고 막 가는 거야. 가면은 그게 뭐 온갖 미생물이 그냥 꽉 차 있어 가지고 우리가 그걸 호흡해 가지고 우리인데 크게 어떤 병균을 옮기는 그런 경우 많잖아요. 병원에도 많고. 그것 좀 왜 못 만드는지 모르겠어. 그런 걸 <clears throat> 개발해 가지고 그 사람들의 그 의료에 크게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늘 합니다, 나는. 물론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불법을 아주 확철대오 해가지고 정말 추호의 의심도 없는 그런 불법을 그런 그 깨닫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첫째 내가 바라는 바고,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마음병 고치고 <laughs> 몸병 고치는 일, 그런 거죠. 그런 생각을 늘 합니다. 아, 이게 이 음식이 뭐 지금 뭐 빵을 가져오고 뭐 어쩌는데 그 빵이 내 몸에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아니면 맞는 것도 아니고 안 맞는 것도 아닌지, 예, 무해무득인지 그것 좀 알았으면 좀 좋겠어요. 무턱대고 먹잖아 우리는. 백억신을 나타내며 백신을 나타내 백급살을 알고 백신을 나타내 보이며 그 편 백보살로 백명이나 되는 보살로 그 권속 삼음을 나타내고 내가 아니라 약 자재 원력인데 만약 자재하게 원력을 나타낼진된 과시 수 무량이라. 이 숫자보다 훨씬 지나가는 것이 한량이 없더라. 결설이라. 아지 중에 내가 이 초지의 뜻 가운데서 약술, 기, 소분, 연희와 그 조그만 간략하게 지금 설명했는데 약욕 광분별인데 만약에 널리 분별하고자 한다면은 억겁 동안 설명해도 능히 다하지 못함이니라. 보살 최성도로 보살의 가장 수승한 도로서 모든 군생들을, 모든 중생들을 이익케 하나니 여시 초지법을 이와 같은 초지 환희지의 법을 아금이설경이로다. 내가 지금 이미 설하여 마쳤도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